붓다선원 법요집에서 전해주는 팔정도. 여덟 가지 구성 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견해, 정견인가? 비구들이여, 괴로움에 대한 지혜, 괴로움의 일어남에 대한 지혜, 괴로움의 소멸에 대한 지혜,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에 대한 지혜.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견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사유, 정사유인가? 출리에 대한 사유, 악이 없음에 대한 사유, 해코지 않음, 불해에 대한 사유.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사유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말, 정어인가? 거짓말을 삼가고 중상모략을 삼가고 욕설을 삼가고 잡담을 삼가는 것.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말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행위, 정업인가? 살생을 삼가고 도둑질을 삼가고 삿된 음행을 삼가는 것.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행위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생계, 정명인가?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삿된 생계를 제거하고 바른 생계로 생명을 영위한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생계라 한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유익한 법, 선법들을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열의를 생기게 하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유익한 법들을 지속시키고 사라지지 않게 하고 증장시키고 충만하게 하고 닦아서 성취하기 위해서 열의를 생기게 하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정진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정진, 정, 정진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악하고 해로운 법들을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열의를 생기게 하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사악하고 해로운 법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열의를 생기게 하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마음 챙김, 정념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몸에서 몸을 관찰하며 머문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면서 근면하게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김하며 머문다. 느낌에서 느낌을 관찰하며 머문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면서 근면하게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김하며 머문다. 마음에서 마음을 관찰하며 머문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면서 근면하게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김하며 머문다. 법에서 법을 관찰하며 머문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면서 근면하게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김하며 머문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마음 챙김 정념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바른 삼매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해로운 법, 불선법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이 있는 떨쳐버렸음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에 들어 머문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내적인 고요함과 마음의 하나됨이 있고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이 없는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이선에 들어 머문다. 희열이 비파랬기 때문에 평온하게 머물고 마음 챙김하고 분명히 알아차리며 몸으로 행복을 경험한다. 이를 두고 성자들이 평온하게 마음 챙김하며 행복하게 머문다고 묘사하는 삼선에 들어 머문다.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아울러 그 이전에 이미 기쁨과 슬픔을 소멸했으므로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으며 평온으로 인해 마음 챙김이 청정한 사선에 들어 머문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바른 삼매라 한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의 성스러운 진리라 한다.